여러분 안녕하세요. 묵자입니다. 저는 지금 백종원 사장님이 님아 시장을 가오에서 극찬하신 랜드홀 분식에 가기 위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저도 처음 알게 되었고 서산 본가에서 걸어서 불과 15분 거리에 있는 분식집이라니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오늘 서산 내려온 김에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고 있는 길은 중고등학교 6년 동안 등교할 때마다 지나던 거리인데요. 이제는 모텔, 관광 호텔이 빼곡히 들어차 있답니다. 그리고 반대쪽 길은 온갖 유흥주점, 나이트 등이 있는 환락가 거리랍니다. 해가 진 후에 어린 자녀와 랜드홀 분식으로 걸어가는 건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답니다. 랜드홀 분식이 이곳에서 영업한 지는 30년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제가 서산을 떠날 때쯤 오픈하신 것 같습니다. 주소는 충남 서산시 읍내동이고요. 영업시간은 분식집임에도 특이하게 오후 6시부터 재료 소진시까지랍니다. 서산 친구 말로는 야밤에 3차 속풀이 해장술 서산 원탑이라던데 왜 오후 6시부터 영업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요즘은 백종원 사장님 다녀가신 후로 재료가 일찍 소진되어 전부 다 일찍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주차는 가게 앞쪽에 무료 주차장이 있으니 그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첫 방송이 나간 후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토요일 오후 6시 시간대에 방문했고요. 백 사장님 다녀가신 후 정말 대기줄이 엄청났다고 했는데 이제 조금 줄어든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포장 홀식사 모두 똑같이 줄선 순서대로 먹을 수 있고요. 저는 10분 정도 대기하다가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내부는 주방이 완전히 오픈되어 있고요. 사장님, 사모님, 따님 이렇게 세 분이서 가게를 운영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테이블은 4개가 전부입니다. 자, 메뉴판 보세요. 가격이 정말 착하죠? 빛바랜 메뉴판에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혼밥 전용 자리가 없는데요. 저 혼자 와서 4명 자리에 앉아 식사를 하려니 좀 민폐를 끼치는 느낌이 들었는데 혼밥 거절을 안 하시고 친절하게 자리 안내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떡볶이, 닭발, 순대, 김밥 한 줄이었고요. 백 사장님 방송에서는 소주를 주문해 드시던데 메뉴판에 소주가 없어 주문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주문하니 꺼내어 주시더라고요. 먼저 김밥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김밥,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너무 좋았고요. 속재료는 햄, 단무지, 당근, 시금치, 계란, 완전 심플. 초등학교 소풍 갈 때 어머님이 싸주시던 김밥 스타일 그대로고요. 아주 깔끔하며 맛있었습니다. 김밥의 사이즈는 아주 작은 편이었습니다. 다음 순대. 와, 저는 이곳에서 순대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 양이 엄청나고요. 손님이 많고 재료 순환이 좋아서인지 잡내나 눅눅함 하나 없이 순대랑 머릿고기, 허파, 내장 정말 역대급으로 맛있었습니다. 다음 떡볶이. 처음 맛보았을 때는 너무 뜨겁고 양념이 재료에 스며들지 못하고 살짝 겉도는 맛이라서 기대에 비해 실망스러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문과 동시에 조리되어 나오는 떡볶이는 좀 시간을 주는 게 좋습니다. 먼저 김밥과 순대 먹어주고요. 다음 떡볶이 맛을 보았는데요. 역시 좀 기다렸다 먹으니 양념이 잘 배어 처음에 느끼지 못했던 다진 마늘맛과 함께 살짝 달달하면서도 맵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맛있는 떡볶이 맛이 느껴졌고요. 닭발은 닭발 볶음 느낌보다는 양념이 강하지 않고 물기가 많아서 국물 닭발을 그릇에 꺼내놓은 느낌이 들었고요. 짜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부드러운 살점이 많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게다가 가격은 5,000원. 이렇게 분식집에서 소주 시켜 먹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홀짝홀짝 소주도 아주 맛나게 먹었습니다.
메뉴 4개를 주문해 먹었는데요. 저 혼자 먹기에 딱 좋은 양이었고요. 먹는 내내 홀 손님 및 포장 손님들 엄청 많이 다녀가셨고요. 자리가 없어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던데 랜드홀 분식집은 맛도 맛이지만 홀 손님과 포장 손님도 많아 주문량도 많고 엄청 붐비는 상황에서도 사장님과 가족분들 목소리 톤이 높아지거나 다급해하지 않고 차분하고 조용한 말투로 주문 접수하시고 손님들 친절하게 대하며 운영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총평을 드리자면 먼 곳에서 일부러 찾아올 만큼 그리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신선하고 깔끔한 맛에 가성비 좋은 친절한 분식집의 느낌이었답니다. 자, 오늘 서산에서 아주 가성비 좋은 분식집을 발견해 기분 좋은 하루였고요. 앞으로 서산 내려와 분식 생각나면 이곳에서 자주 먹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또 다른 맛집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